헤이 친구들 안녕 안녕. 오늘 실시간 방송 여러 번 킵니다.
신의 한수에서 방송한대요.
아, 신의 한수에서도 방송합니다. 한답니다. 아, 고맙습니다. 아까 정광용 티비에서도 어, 그 하시더라고요. 한 이십만 유튜버 정도 되시는데 어, 그렇게 빨리 어, 연락을 하셨어요?
시- 했어요, 거기는. 아니, 거긴 하는 거 봤어요.
어, 예, 하시더라고요. 어, 그래서 어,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어, 누군지 누구신지 이름이 안 떠요. 어, 지금 자료들을 아까 뭐 어, 언론인데 뭐 가서 대충 편집해서 올리던가 뭐 할 텐데, 아까 자료들은 어, 이제 저희보다 아무래도 이슈화 되려면 거대 유튜버들이 어, 하시는 게 나은 것 같아서. 김나그네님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음, 가세연의 지금 변호사님들과 함께 가세연에 일단 자료를 넘겼습니다. 에스와이킴님 반갑습니다. 아, 가세연에서 이렇게 잘 살펴보고 어, 아마 월, 내일 아침 이렇게 아마 특집 같은 걸로 이렇게 내보내실 것 같아요. 아, 글라스제이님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어, 그렇게 해서 여기가 지금 어, 법원에서 이렇게 만나가지고 어, 이렇게 했고요. 권정훈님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어, 아무래도 거대 유튜버들이 그쪽에서 가세연 이렇게 어, 정리 잘하잖아요. <laughs> 어, 같이 이렇게 하면 되지. 응. 이렇게 해서 최하다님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우리 여기 지금 하면되겠지 님이랑 저희가 이제 같이 요 증거를 찾으러 와가지고 증거를 잘 찾았습니다. 요거 혼자 갔으면은 못 찾았을 뻔했어요. 어, 이미 다 그냥 쓰레기통으로 버려질 자료들이었고요. 그 안에는 지금 어, 개표소에서, 개표소에서 나올 게 아니야. 투표소에서 나온 것 같아요. 어, 우리가 보기에는 투표소에서 나온 것 같고, 어, 그것들이 일체가 다 있어요.
거기 남양주 주소가 어떻게 되죠?
인주가 세 개인가 나왔고요. 인주가 거기에서 왜 나온지 몰라. 인주, 인주. 인주가 세 개가 나왔고, 어, 그리고 도장이 이게 규격품이 아닌 이상한 팔뚝에 껴가지고 이렇게 팔뚝에 어, 밴드로 돼가지고 하는 그런 도장도 나왔고, 완전 새거인 도장도 나왔고, 음, 그리고 온갖 개표소 이렇게 이름이 적힌 그런 게 나왔는데, 그게 왜 물류창고에 있었을까요?
남양주 아, 증거 보존은 거기
이해가를 할 수가 없어. 물류창고에서 그렇게 나와가지고 저희가 어, 요것들을 일단 한번 일 차적으로 한번 보고, 예, 김찰레스님, 이선혜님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음. 그렇게 일차적으로 한번 훑어보고 이렇게 보내드렸어요. 아까 영상 보조 배터리는 없었어요. 보조 배터리는 없었고, 어, 그러니까 될 수 있으면은 그 증거물을 안 만지려고는 했어요. 케이루팡님, 최아디님, 어, 지조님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음, 근데 지금 요게 어쩔 수 없- 없이도 모든 사람들이 뭐 만졌을 것 같, 만졌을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어, 그런 것들을 지금 될 수 있으면 안 만지려고 했고요. 체리주빌레님, 성광진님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그래도 일차적으로 우리가 확인을 하려고 이렇게 했기 때문에 지문은 이렇게 큰 문제 일려나? 어, 물류창고 자체가 이렇게 보니까 어, 따로 이렇게 관리하는 사람도 없고 폐기물 처리를 이렇게 같이 이렇게 하시는 물류창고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렇게 자체 소각을 하면서 그렇게 불이 어, 붙어서 그렇게 불들이 많이 나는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이제 어, 이렇게 우개 같은 데 보면은 그걸 정리하신 분들이 있던데 평균 한 달에 세 번에서 다섯 번 정도는 전국적으로 물류창고에서 불이 나더라고요. 근데 요번엔 요즘 요번에 불이 난 거는 내가 노래로도 불렀죠. 열네 군데예요. 열네 군데. 어, 평소보다 지금 세 배 이상은 불이 난 상태고요. 많이 수상하죠. 음, 그런 상태입니다. 그래서 아까 김세의 대표님 어, 얼떨결에 만났네요. 그래서 한번 같이 한번 사진 찍었고요. 음, 아, 요거 아까 어, 첫 그 뭐야 앞에 썸네일을 김세의 대표님이랑 사진 찍은 거를 올려놓을 걸 그랬나? <laughs> 어, 하여튼 그렇습니다. 일단 보고는 이쯤 하면 되고요. 어, 영상 일단 증거물 자체는 올렸으니까 그때 아까 음, 살짝 찍어 놓은 것도 이렇게 빨리 올려보도록 할게요. 일단 우리가 보기에 가장 이상한 거는 인주, 인주. 댓글에 그거를 좀 남겨주세요. 어, 사, 그 투표를 하실 때 인주를 어, 찍었습니까? 이렇게 다른 분들은 인주를 안 찍었다는 분들이 대다수인데 나는 인주를 찍었던 것 같아. 이거 하면서 어 이거 인주를 안 찍는 도장인데 어 왜 인주를 찍지? 하면서 아 인주 듬뿍 발라서 찍어야지 하면서 이상스럽다 생각하면서 내 인주를 찍었던 기억이 나. 그래서 인주를 나는 찍은 것 같거든요.
어, 근데 다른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도 그렇고 나도 이상스럽게 생각했듯이 내가 알기로는 인주 찍는 도장이 아니에요. 어, 댓글로 이렇게 인주를 찍었, 기억이 어떻게 나셨는지 한 번씩 남겨주시면은 좀 이렇게 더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인주가 저 증거에 세 개가 나왔어요. 세 개. 인주. 인주. 이게 인주 안 찍는 거면 분명히 작업을 하려고 거기에 가져갔을 가능성이 크겠죠. 어, 가세연에 넘겼습니다. 가세연 김세의 대표님 직접 만나가지고 어, 김세의 대표님한테 넘겼습니다. 아까 사연도 있으니까 어, 그 대부분 안 찍었죠. 근데 인주가 세 개가 있었어요. 음, 인주가 세 개가 있었고 오만 가지 지금 어, 투표소에서, 투표소가 아니고 이건 분명히 개표소가 아니고 투표소예요. 투표소. 음, 투표소에서 아 그러니까 인주 나도 나는 근데 인주를 인주를 왜 찍지? 이상하다 하면서 나는 인주를 찍었던 것 같은 기억이 나요. 어, 이상 이상해서 그걸 잘, 잘 발라야지 하고서 찍어놓은 것 같거든요. 근데 그거는 인주가 안 찍는 게 맞는 것 같아. 그 내가 알기로도 인주를 찍는 게 아니고, 그래서 인주를 찍는 게 아니고, 그 인주 안 찍는 거면 이거 굉장한 큰일이죠. 인, 인주가 거기서 왜 나와? 그 이제 그 만년잉크 자동으로 나오는 잉크가 모자라 가지고 잉크를 이렇게 가져와서 그 도장으로 여기서 찍었다는 거 아니야, 걔네들이 그 물류창고에서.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앞에 나도 인주가 있었던 것 같아. 그러니까 이게 뭐 규격도 요번 선거에는 규격도 없었나 봐, 도장에. 음. 그러니까 다들 어떻게 기억하시는지 댓글에 인주를 나는 찍었던 걸로 기억한다, 안 찍었던 걸로 기억한다, 이렇게 뭐, 어, 저기 뭐냐, 커뮤니티에 이거 투, 요, 요, 요 내용에 대한 어, 투표 한번 할까요? 어. 그러니까 그것도 이렇게 다들 어떻게 기억하는지 어, 아는 게 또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어, 변호사님도 지금 음. 그러니까 그건 모르겠고, 이봉규 티비에서도 서류, 서류는 어, 뭔지 모르겠어요. 여기에서 우리가 지금 발견한 건 서류는 없었고, 어, 이제 이미 왕창 소각해 놓은 그런 부스러기는 있었는데, 그 이제 완전히 다 탄, 어, 소각된 거와 정체는 알 수가 없었어요. 음, 그렇게 해서 그거는 우리가 이제 뭐 확보 안 했고 확실한, 확실한 것들을 지금 했습니다. 어, 최아드님 어서 오시고, 반중춘미님 어서 오십시오. 영구리님 어서 오십시오. 비주님 어서 오십시오. 김나그네님 어서 오십시오. 니폰피타, 니폰피타, 니폰피타가 뭐예요? 어, 하여튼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어, 사전, 그러니까 인주 찍으신 분들이 많아. 나도 인주를 찍었던 것 같아. 난 왜 찍지? 인주를 왜 찍지? 하면서 찍었거든요. 어. 그러니까 더 이상 우리가 지금 한 다섯 명이서 이렇게 봤는데, 음, 다섯 명이서 봤는데 더 이상 특별한 상황 뭐고, 그, 어, 부스러기라도 봉투에 담아오면 어떻게 되나요? 어, 또 이제 뭐 이 수상한 사람들도 막 오고 그래가지고 이게 뭐냐, 어, 도망갔어요. <laughs> 어, 하여튼 그쵸. 이거 그 제도,
오늘 찾아오는 증거물들은 모두 안전하게 인계가 될 거니까요.
예, 여기 지금 하면 되겠지님이랑 아직 뭐 같이 저희 이제 마무리 짓고 있는데, 어, 우리
정일원 신부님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선관위에서 이 자료를 보고 예, 예, 예.
하면 되겠지님이랑 합방. 야, 예, 어.
감사합니다. 선관위에서 이 내용을 보고 또 어떤 내용을 들을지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그렇게 지금 그 변호사님들도 음, 요거 그 이제 앞으로 요런 작업들 쟤네들이 계속 할 것 같으니까 많이 이렇게 감시를 해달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뭐 제가 어떤 선관위에서 어떤 내용으로 이거를 설명을 할지
어, 그래서 이렇게 이제 우리, 어, 지역에 선관위들 있으면은 다 같이, 어, 감시를 해 주시고요.
증거가 나올
음, 영상 찍어 놓으면은 이렇게 어떻게 할 것 같습니다.
정황들을 알리고 시위에 나가고
어, 야간 투표지를 바꿔치기 한 거일 가능성이 커요. 어, 이상형님 어서 오십시오. 이봉규티비, 공병호티비, 팬데또패티비, 바실리아, 한성천, 어, 이렇게 뭐, 어, 노조위원장, 시민사회단체, 어? 이렇게, 이렇게 다 뭐냐, 어, 어, 추천하는 사이트를 남겨주셨는데, 저가 요거를 지금 하면서 그 기독자유당 담당 변호사님한테도 한번 연락을 드렸는데 영상을 못 보신 것 같더라고요. 요게, 어, 안민경님 어서 오십시오. 벗, 벗엠 이십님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어, 그래서 요렇게 심각성을 모르셨는지, 일단 뭐 변호사님들도 변호사님이지만 오늘 지금 더 민경욱 의원 담당 변호사님들이랑 어떻게 연락이 돼가지고 그쪽이랑 이제 제일 먼저 연락이 됐어요. 그래서 그쪽에 지금 넘겼고요. 음, 그쪽이랑 그 예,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이성현님, 최아드님. 어, 그리고 지금 신의 한수에서도 연락이 왔는데, 그 요것들을 이제 방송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어, 저희는 이제 그 현장에서 이렇게 얼른 요 증거를 어, 넘기기 위해서 지금 확 달려왔기 때문에 지금 요거를 그 찍은 거를 열심히 분석은 아직 못했고요. 음, 뭐 아까 이범규 티비랑 장, 어, 그쪽에서도 지금 우리 틀어주셨더라고요. 예, 네오파마님 반갑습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화장실이 없어요. 없어요? 거기 저기 내려가면은
어, 일단 그렇게 하고 아까 증서, 증거들을 어, 더 보던 것들도 이따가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변 보기 좋은 데 있어요. 그냥 거기다 보고 왔어요. 다 문 잠겨 있더라고요.
한번 이렇게 보시고요. 거기에서 물류창고에서 그런 물건들이 나오는 게 이게 상식적으로 가능한 건가? 예, 다들 판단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까 다시 찍은 거에 보면은 또 우리가 처음 이렇게 훑어볼 때 못 봤던 증거들도 잔뜩 나옵니다. 음. 김민소님, 성현수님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그러니까 일단은 저희가 어, 여기까지 하고 저도 이제 퇴근해가지고 그 영상을 좀 어, 이게 워낙 급박한 상황이니까 편집을 이쁘게 잘 하는 거는 일단 다 올려본 다음에 그걸 다시 한번 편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올릴 수 있는 건 먼저 다 올리고 그게 나을 것 같아요. 이게 상황이 급박한 거니까 예상외로 좀 굉장히 중요한 자료를 찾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일단 올릴 수 있는 건 다 올리고 편집은 어, 다시 해서 편집 다시 해가지고 이렇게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같이 관심 가져주신 여러분 정말 고맙습니다. 어, 그리고 아, 구독과 좋아요 좀 해줘. <laughs> 큰 힘이 됩니다. <laughs> 이런 거 안 하려고 했는데 어, 남들 보니까 이런 거 해야지 구독을 좀 해주신대. 하여튼 어, 끝까지 어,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일단 여기까지 팬데또패입니다. 멸공! 일단 끝냅니다.